안녕하세요. 달팽이 집찾기 김소장입니다. 오늘은 한때 경기 광주의 성북동이라던 신현동 명문세가 고급 단지에 있는 유니크한 단독주택 매매를 소개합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된 독특한 내부 구조를 갖춘 고급 주택인데요. 서현동 이동하는 버스 정류장이 도보 삼 분 거리에 있고요. 언덕도 거의 없어서 남녀노소 편하게 다닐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전망도 좋은 환경을 갖춘 단독입니다. 특히 거실과 안방 사이에 멋진 중정이 있는 세련된 구조이고요. 계단실은 옥상으로도 연결됩니다. 거실과 주방 개방형 구조이고요. 거실에서 본 중정 모습입니다. 일 층에는 대형 앤틱한 욕실과 원룸형 별채도 갖춘 현장입니다. 서현역 이덕 오 이십 번 버스 정류장이 바로 단지 앞에 있습니다. 편의점도 바로 앞에 있어서 이용이 편리하고요. 오늘의 현장은 대지 백팔십사 평의 지층 플러스 이 층 구조로 잘 지어진 주택입니다. 코너집으로 프라이빗한 환경도 제공이 됩니다. 본채는 뒤편에 자리 잡고 전면 우측에 별채가 있는 구조입니다. 적벽돌 마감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. 방 네 개와 화장실 넷, 그리고 창고로 구성이 됩니다. 이 층 구조 실사용 면적 약 백오 평을 사용합니다. 지하 주차장 두 대를 사용하고요. 지하 주차장에서 계단을 따라 일 층 정원으로 갑니다. 주차장에서 내부 실내로 출입은 되진 않습니다. 주차장 안에는 조그마한 창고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제반시설도 좋습니다. 도시가스, 상하수도, 오폐수 직관입니다. 자, 일 층입니다. 좌측에 별채가 있고요. 우측에 본채가 있는 구조입니다.
정원입니다. 관리하기 편리하게 대부분을 자갈석으로 마감을 했고요. 잔디와 혼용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좌우로 와이드하게 설계된 구조입니다. 정원 관리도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. 버스 정류장과 가깝지만은 탁 트인 전망이 좋은 현장입니다. 이제 별채부터 소개합니다. 우측에 있는 곳이 별채인데요. 별채는 십 점 칠팔 평으로 완벽한 원룸 형태로 주방과 화장실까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내부입니다. 벽난로와 풍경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천장이 높아서 개방감도 상당히 좋습니다. 보조 주방도 있고요. 수납장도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안쪽에는 화장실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적벽돌과 노출 콘크리트로 외벽을 마감한 세련된 모습입니다. 프라이빗한 전망이 돋보이는 집입니다. 중정을 기준으로 좌측에는 거실과 우측은 안방이 있습니다. 자, 일 층입니다. 전실부터 보여드립니다. 일 층은 오십사 평으로 거실, 주방, 다용도실, 마스터룸, 드레스룸, 화장실 두 개로 구성이 됩니다. 이 집의 특징 중 한 가지는 거실 내부 중앙에 이 층 계단을 설치했다는 것입니다. 중정이 보이는 거실입니다. 거실과 주방 오픈형이고요. 계단이 거실에 있지만은 동선에 크게 불편함은 느끼지 않은 위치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안쪽으로 들어가 봅니다. 주방 거실 반대편에는 일 층 공용 화장실과 마스터룸 그리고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
안쪽으로 쭉 들어가면은 마스터룸이 나옵니다. 이것이 일 층 마스터룸입니다. 침실이 되어 있고요. 마스터룸에는 침실과 휴식 공간을 슬라이딩 문으로 분리시킨 구조입니다. 깔끔하고 산뜻한 설계의 안방 모습입니다. 그 안쪽에는 파우더룸과 안방 욕실이 있고요. 수납장도 별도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곳은 변기가 있는 변기실입니다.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그 옆으로 대형 조적 욕조가 있는 럭셔리한 욕실이 마치 휴양지에 온 느낌을 주게 합니다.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. 환기창은 물론 천장에는 하늘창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거실 복도에 있는 드레스룸입니다. 길게 설치된 드레스룸실이고요. 안방에는 드레스룸이 없어서 깨끗하게 사용합니다. 이곳은 일 층 공용 화장실입니다. 자, 일 층 주방은 영상 제일 마지막에 자세하게 보여드리고 이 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이 층은 이십일 평이고요. 방 두 개와 화장실 한 개, 루프탑 그리고 창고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복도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먼저 이 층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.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크기도 여유롭습니다. 모든 방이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고요. 전망도 참 좋은 모습입니다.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. 이곳에도 벽걸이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.
작은 방 두 개 모두 베란다와 연결이 됩니다. 그리고 루프탑입니다. 일 층 중공 계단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층 작은 방 두 곳과 출입 가능한 베란다와 연결이 됩니다. 그리고 태양광 패널을 설치해서 루프탑 지붕으로 이용되고 있고요. 시원시원하게 설계된 모습입니다. 그리고 자세한 구조는 방문하셔서 점검하시고요. 이제 마지막 주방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안쪽에는 다용도실이 있고요. 보조 주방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곳은 다용도실 외부에는 별도 창고용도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지금까지 달팽이 집찾기였고요. 방문은 최소 일 일 전 예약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